버추얼 프로토콜 현재까지 누적 수익률 백오십 퍼센트, 수이 칠십 퍼센트, 아이오넷 오십오 퍼센트, 디센트럴랜드 오십오 퍼센트, 이 삼십 퍼센트짜리 아직 제대로 시세 나오지도 않은 것들은 다 뺐습니다. 이런 수익률 안겨줄 코인 아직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안녕하세요, 피터입니다. 밤사이 미증시와 비트코인이 안정적인 상승을 해주었죠. 특히 미증시의 상승폭이 눈에 띄는데 트럼프의 관세 폭탄에도 시장이 반등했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메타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빅테크들이 실적을 제대로 보여줬기 때문인데요. 관세 영향을 거의 받지 않았고 마이크로소프트는 클라우드 매출이 전년 대비 삼십오 퍼센트나 성장하며 주가가 구 퍼센트나 급등, 메타도 사용자 증가와 에이아이 투자 확대 계획을 발표해 호재가 이어졌습니다. 이 덕분에 엔비디아까지 반도체 수요 기대감으로 사 퍼센트 넘게 상승했고 시장은 다시 웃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시장이 비트코인을 기술적 특성을 가진 자산으로 보느냐 대체 자산으로 보느냐는 확단할 수 없지만 전통적으로 나스닥의 동향에 영향을 받았던 비트코인으로선 나스닥의 이런 상승이 반가울 수밖에 없겠죠. 따라서 비트코인도 무려 일곱 번 만에 이 지겨운 추세선들을 이탈하고 상승해 주었습니다. 전체적인 시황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 오늘도 지난 영상에서 댓글로 요청 주신 알트코인들 빠르게 훑어보겠습니다. 추가로 현재 매수 받아볼 만한 알트코인들에 대한 정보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 텔레그램 방에 종목과 타점, 목표가까지 세세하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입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코인 월드코인입니다. 최근 코인베이스의 현물에 상장되었죠. 그리고 비자카드와 손잡고 가상자산 결제 기능 도입에 사용을 시작하는 등 예전에 홍채인식 마케팅도 그랬지만 재단이 확실히 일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샘 알트먼이라는 상징성도 크게 작용하고요. 차트적으로도 괜찮습니다. 작년 에이아이 내러티브가 시장을 주도했을 때 대장주로 움직였던 월드코인이었고요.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홍채인식으로 월드코인 받고 월드코인에 투자하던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은데 사실 이슈에 비해 상승폭은 그렇게 크지는 않은 편입니다. 하지만 이 하락 추세선을 뚫고 꾸물꾸물 올라와주고 있기 때문에 중장기적으로 상승세를 보여줄 것 같기는 한데 신규 진입은 말리고 싶고요. 이미 진입하신 분들은 이 라인, 이 라인 돌파를 기점으로 더 들고 갈지 매도를 할지 고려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월드코인 신규 고려를 꺼려하는 이유는 전체 백억 개 중에 매일 풀리는 물량이 이백만 개나 되기 때문이며 작년 칠월부터 오 년 동안 팔십 퍼센트의 물량이 하루도 빠짐없이 풀리기 때문인데요. 현재 유통량이 많으면 큰 문제가 안 되겠지만 현재 유통량이 십삼 퍼센트이기 때문에 추후 형성되는 시세가 물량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코인은 아니고요. 크게 물려 있으신 분들이 계시다면 지금 저점 부근이니까 조금씩 물타면서 탈출하시거나 익절하시는 것 권해드립니다. 다음은 웨이브, 웨이브 주봉 차트고요. 웨이브는 에이치티엑스에서 운전하는 잡코인이죠. 러시아 관련해서 이슈가 터지면 그걸 호재로 삼아서 올리긴 하던데 그냥 세력 마음대로 운전하는 잡코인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이런 잡코인에다가 목숨 걸지 마셔라. 안전하면서 이거보다 상승 많이 시켜주는 코인들 차고 넘친다 말씀드리죠. 물론 다같이 상승 나오는 alt 유동성 장세는 당연히 웨이브도 상승이 나오겠죠. 하지만 간단히 비교해서 작년 말 웨이브가 백육십 퍼센트 정도 오를 때 시가총액도 훨씬 크고 사람들에게 관심도 훨씬 많이 받고 기관과 재단 참여가 활발한 수이랑 비교하면 어떻죠? 어디에 투자하셔야 하는지는 너무 쉽게 판단이 내려집니다. 특히 이번 시즌장이 미국 주도로 펼쳐지는 만큼 웨이브는 그 수혜를 입기도 내러티브가 확실한 것도 하나도 없는 무색무취의 잡코인입니다. 심지어 재단에 유기한 지 오래됐어요. 이 코인은 월드랑 마찬가지로 이런 거 물려 계시더라도 지금 저점 부근이니까 물 타면서 빨리 탈출하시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코인들 뭐 예를 들어서 에이서, 아캄 뭐 이런 거 아직도 좋은 거 많으니까요. 빠르게 갈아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사이버 한번 보겠습니다. 얘도 오래됐죠. 바이낸스 상장하고 나서 지금까지 쭉 상폐 안 되고 지켜준 거 보면 아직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차트가 하락 추세를 뚫어주는 모양은 좋은데 이렇게 질질 끌다가 내리고 또 내릴 때 폭은 크게 이런 식으로 차트를 만들어 버리면은 사실 여기가 바닥인지 지하실인지 구분할 수가 없거든요. 아캄을 예를 들면 이렇게 시세 한번 나오고 내릴 때는 또 빠르고 확실하게 쭉쭉 내리고 일 차 매집 구간에서 딱 멈춰주면서 매물대 한 번 더 만들고 이런 게 그림이 좋거든요. 그리고 이 상장 펌핑, 말이 좋아 상장 펌핑이지 이거 외국 애들이 빗썸에 상장할 때 집어 던진 거거든요. 상장 설거지를 너무 대차게 해먹었다. 보통 좀 길게 해먹을 코인들은 이렇게 밑도 끝도 없는 상장빔을 보여주지 않기 때문에 좀 찝찝하네요. 네, 요약하자면 물론 장세가 좋아지면 모르겠지만 찝찝한 부분이 많아서 신규 진입은 안 할 것 같다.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다음은 브렛입니다. 브렛은 그냥 밈코인이죠. 밈코인의 가장 큰 특징이 유통량이 전부 시장에 풀리고 시작하기 때문에 세력들이 장난질을 치기 어렵다. 뭐 이런 특징이 있고요. 브렛도 안 보는 사이 많이 올랐네요. 힘이 좋습니다. 밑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 쭉 들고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저라면 신규 진입은 좀 부담되는 자리인 것 같습니다. 일 차 티피는 이 라인, 이 추세선 라인에 닿을 때 한번 정리할 것 같아요. 브렛 좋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카바입니다. 무려 이천십구 년부터 해먹은 잡코인이죠. 카바도 웨이브랑 비슷합니다. 오를 땐 따라서 오르겠지만 굳이 큰 돈을 넣을 것 같지는 않은, 말 그대로 특색도 기대도 크게 없는 코인이고요. 이십일 년에 이렇게 크게 해먹고 지금까지 계단식으로 하락하면서 물량 매집했을 수도 있지만 요즘 좋은 코인들 너무 많잖아요. 절대적인 코인 개수도 늘어났고요. 과연 이십일 년도처럼 이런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을까 생각하면 전 아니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카바도 크게 추천드리진 않습니다. 이상 요청 주신 코인들 빠르게 알아봤는데요. 어쩌다 보니 오늘은 거를 코인들만 소개드린 것 같네요. 제가 추천드린 에이셔 드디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현재 업비트 상승률 일 등이라서 뿌듯하네요. 추가로 알아보고 싶은 요청 코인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번에 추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테니 궁금하시다 싶은 코인은 댓글 남겨주시면 되고요. 추가로 제가 사월 십사일에 진입하려고 공유드렸던 이 코인 리스트, 여기 바로 에이셔 보이시죠? 이 코인 리스트 아직 출발하지 않은 코인들이 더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늘 코인들 말고 이런 코인들 사셔야 합니다. 해당 코인 리스트는 제 텔레그램에서 무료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더해서 오늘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저희 방 분들과 같이 매집 진행하고 있는 알트코인도 텔레그램을 통해 보일 때마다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사실상 대놓고 사도 된다라고 말씀드린 만큼 저 또한 신중에 신중을 거듭해서 종목 선정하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거의 백 퍼센트 확률로 다음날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만큼 빨리 보실수록 이득인 것 같습니다. 해당 코인 정보 궁금하시다면 고정 댓글과 영상 더보기란을 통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